어, 지금 보면 자, 글 전체 제목은 A Trip for Cultural Diversity야. 그지? 그래서 이 diversity가 또는 diversity 이 단어가 뜻이 다양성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문화적인 어떤 다양성을 위한 여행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그리고 이제 소제목이 어, My Trip to Penang, 페낭으로의 여행이야. 어, 내용은 뭐 저 쉬워요. 지난 겨울 가족들과 나는 페낭에 갔지. 자, 페낭에 이제 페낭 섬을 갔는데 어, 말레이시아에 있는 이제 페낭 섬을 갔어요. 어, 그다음에 요거는 수동태 쓸 때 비동사 interested in 쓰는 거 알죠? 나는 항상 페낭, 어, 말레이시아에 대한 관심이 항상 그 전에 많았었다. 음, 지금 저 요 이야기의 시제를 과거 시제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잖아. 페낭섬에 이제 방문을 했잖아, 작년 겨울에. 그리고 그 전부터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had been 과거 완료를 썼어요. 그지? 음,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에 대한 관심이 나는 그 전에 좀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 말레이시아 나라가 그 나라가 it is a multicultural country지. 다문화 사회란 말이야. 다문화 국가인 거야. 알았지? 그래서 오늘 관계부사 배웠잖아. 그곳에선 쉼표 찍었지. 순서대로 해석하면 돼. 이게 그곳에선 중국어, 그 다음에 인, 중국어, 그 다음에 또 뭐야. 이게 지금 저 culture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형용사로 해석해야 되지. 중국, 인도, 이슬람 전부 형용사야. 그 다음에 그리고 전통적인 말레이, 말레이시아 이 형용사지. 그 문화가 coexist. 이건 단어 외워줘야 되고요. 공존하다라는 소리지. 그리고 European influences니까 유럽의 영향력과 함께 이제 공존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서 내가 관심이 좀 많았다는 거지. 별로 안 어렵지 이거? 음, 다음. 그리고 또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we chose Penang. Choose가 choose의 과거죠. 여기서 as는 뭐뭐로 쓰고. 음. 그리고 이제 destination은 목적지 아니냐? 그지? 목적지라는 뜻이지. 그래서 우리가 페낭을 목적지로 정했다. 왜냐하면 여기서 it은 이제 페낭이겠지. 페낭은 is, it is famous for 뭐로 유명하냐면 street art, 거리 예술로 유명하다. 그리고 이제 뒤에 거는 street art하고 그 다음에 something 이거는 무슨 관계야? 동격 관계. 어, 어떤 명사, 어떤 대상을 동일한 품사로 다시 한번 설명하는 말을 동격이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어, street art 한 다음에 대명사 something으로 다시 한번 street art라는 명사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 거리 예술. 어, 근데 something that uh, both my mother and I are interested in. 이래가지고 여기 보면 in 뒤에 아무것도 없지. 어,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어, 우리 엄마와 내가 둘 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
그게 바로 street art인데 그걸로 유명한 도시가 페낭, 그걸로 유명한 곳이 페낭이라서 그래서 페낭을 목적지로 정했다는 거지. 어, 페낭은 위치는 tropical island야. 열대성 기후를 가진 섬이고 locate가 위치시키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수동태로 써야 돼. 그래야 이렇게 꾸며줄 수 있어. 위치되어 있는. 그리고 off는 분리의 뜻이잖아. 그러니까 off the northwest coast of Malaysia. 그래서 말레이시아의 북서 해안에서 약간 떨어진 그곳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섬이다. 됐지? 그리고 its capital. 그 수도가 역시 이거 관계는 동격이겠죠? 조지타운이 수도인데 이 수도 조지타운은 그 다음에 여기 수동태 보여? 보이지? 어, 영국의 정착민들이 시기는 십팔 세기 후반에 이렇게 건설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was built, was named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알았지? 응. 그러니까 이제 영국 정착민들이 도시를, 수도를 건설했고 이름은 누구 이름을 딴 거야? 조지, 응? 삼 세 이름을 따서 그래서 이름이 조지타운 이렇게. 이해가지? 다음. 어, as가 이제 아까도 봤지만 뭐뭐로서 이제 전치사로 쓰면 거의 그 뜻이야. 그래서 as a center of trade니까 무역의 중심지예요. Between the East and the West죠. 그러니까 동서양의 무역 중심지로서 조지타운은 has been 응? home, 지금까지 집이었다. 본거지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집이었다. 본거지였다. 그 다음 뭐의 본거지야? 다양한 집단의 본거지였다. Population이라고 하는 게 꼭 인구 말고 집단이라고 해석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오랫동안 다양한 집단의 본거지였었고 또 두 번째 동사가 has. 또한 이것은 has many beautiful historically important buildings. 아름답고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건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다. 됐죠? 그래서 for these reasons, 이런 이유로 이제 그곳은 it is listed, 역시 이거 수동태죠. 목록에 올라간 거야. 이게 리스트가 목록이잖아. 나열하다라는 뜻이거든. As는 뭐뭐로서 이게 유네스코의 세계 그 heritage site, 문화유산, heritage가 유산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문화유산지로 이렇게 등록이 된 거죠. 오케이? 다음. 자, 그리고 어, in the last week of January, 어, 일월 마지막 주에, 일월 마지막 주에 my family and I, 가족들과 나는 flew가 가다, 날아가다지. Fly의 과거란 말이야. 날아갔어. 페낭으로 날아갔죠. 어, 이 fly의 과거야. Fly, flew, flown. 음. 그지? Flown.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자, 그리고 as soon as가 뭐뭐 하자마자지. 우리가 조지타운에 들어가자마자 I was struck. 나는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 독특한 아름다움에 어, 놀랬지.
됐지? 음. European and Asian style buildings, 유럽식과 아시아스틱 아시아 스타일의 건물들이 stood side by side, 나란히 서 있었고, 그리고 많은 또 건물들이 look이 뭐뭐처럼 보이다 아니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 neither nor. 어, 거기 있는 건물들이 neither completely Western, 완전히 서구식도 아니었고 nor completely Eastern, 완전히 또 동양식도 아니은 것처럼 보였고, 그게 아니라 이게 not A but B 용법이거든. 또 이게 not에 해당되는 거고 이게 but에 해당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게 뭐야? 두 문화를 mixture, 혼합한 것처럼 보였지. 됐나? 음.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분사구문인데 한 시제 앞선 걸 의미하려고 완료 분사, 분사구문을 썼어. Having left. 그래서 짐을 호텔에다 두고 어? My family and I walked around the city. 도시 주변을 이제 걸었지. 먼저 we stopped at a nearby restaurant. 일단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그러지. 근처 식당에 들려서 and had 아삼 락사를 점심으로 먹었어요. 자, 아삼 락사는 락사는 뭐냐면 is a spicy noodle soup. 조금 매운 어, 수프야. 국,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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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지 뭐. 그죠? Noodle soup니까. 근데 이게 봐봐라. 이게 동사건 주어 역할을 해야지. 관계대명사지. 그럼 cuisine은 단어 외워줘야 돼. 조리법이죠. 그러니까 중국식이랑 말레이식의 조리법을, 조리법을 혼합한 그런 양식의 독특한 국수인 거야. 알았지? 어, people from different regions and cultures. 서로 다른 지역과 문화 출신의 사람들이 그 다음에 have invented. 현재 완료죠. 개발을 해왔다. 서로 다른 유형의 락사를. 됐나? 그러니까 이 국수가 종류가 다양한 거야. 뭐마다? 각 문화마다. 또 각 지역마다 조금씩 특색이 다른 거지. 됐나? 그래가지고 이제 페낭 락사는 주로 뭐로, 재료가 뭐로 만들어져 있냐면 신선한 해산물에다가 해산물로 만들어져 있고, 이게 첫 번째 동사고 이게 두 번째 동사잖아. 그지? 그리고 맛은 좀 어때? 약간 신맛도 나면서 spicy, 매운 그런 맛이. 처음에는 내가 생각할 때 it looked like, look like가 뭐뭐처럼 보이다 아니야? 그지? 이건 발음 그대로 딴 거다. 칼국수. 우리나라 칼국수 같은 느낌이 좀 들어. 근데 칼국수는 칼국수인데 어디에 집어넣은 칼국수야? 라면 소스. 이해가? 그러니까 라면에다가 칼국수 넣은 그런 느낌처럼 보이던 거지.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인데 내, 마, 냄새는 좀 이상한. 낯선 냄새가 나는. 알았지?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요거는 이제 구조상은 in a 이렇게 이렇게가 다 꾸며주는 거야, 칼국수를. 그죠? 음. 여기 전치사 in이랑 여기 전치사 with이랑 이래가지고 두 개의 전치사구가 칼국수 꾸며주는 그런 구조야.
어, 어쨌든 어쨌든 이 아, 아쌈 락사 있지 이거. When I tasted it, however. 근데 마, 맛을 보, 봤더니 I found it was really delicious. 되게 맛있더라. 대생냐 됐고, 그죠? The soup was very rich. 아주 풍성한 맛이 나. 그지? 그래서 이제 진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리고 약간 시고 약간 그 매운맛, 요 맛이 아주 이 refreshing, refresh 시켜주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는, 네? 그런 좀 느낌이 들더라. Uh, after finishing lunch, 점심 먹고 we visited some famous old buildings. 유명한 그리고 오래된 건물들을 방문을 좀 해봤죠. 그 중에서 among them, 그 중에서 among이 뭐뭐 사이였으니까 my favorite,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대문자로 썼으니까 이거 건물 이름이겠지. Blue Mansion. 뒤에 동격이야. Blue Mansion은 a large, 크고 luxurious, 아주 화려한 하우스, 집이었죠. 주택이고 십구 세기에 지어진 그런 주택이야. 어, 과거분사로 이렇게 시작하고 분사구문이야. Painted, 그리고 또 built 이렇게. 그러니까 painted in vivid blue니까 선명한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고, 됐죠? 또 built in, in a style that combine Chinese and European architecture 이래가지고 스타일은 중국식이랑 유럽식 건축을 혼합한 그런 양식으로 지어져 가지고 그것은 여기서 당연히 그것이 Blue Mansion 말하는 거예요. 어? 그 Blue Mansion은 it was both beautiful and unique지. 아름다우면서 또 독특하죠. At the same time. 동시에. 됐지? 음. 자, 다음. 자, 그러고 그 다음 날이 이제 됐죠. 다음 날이야. 그 다음 날은 we went to see some impressive historical temple. Impressive. 아주 인상적인 또 역사적인 또 신전을 또 보러 갔어요. 처음에는 we stopped by가 들리다거든. We stopped by the Capitan Keling Mosque. 물론 이 mosque라는 단어를 쓰면 이게 그 이슬람 사원을 mosque라고 해요. 회당이에요. 역시 이제 이 대문자로 썼으니까 이름이고 뒤에 거는 이제 동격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지타운에 있는 그 마스크 중에서는 그 이슬람 성, 저 신전 중에서는 제일 큰 신전, 성전, 어, Capitan Keling Mosque를 일단 들린 거야. 어, 그리고 방문객들, visitors wearing shorts, shorts가 반바지거든. 반바지를 입은 방문객은 were not allowed to enter, 들어오는 게 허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had to borrow a long skirt to get in. 들어가기 위해서 스커트를, 그지? 어, 어, 스커트를 빌려야 했지. 그치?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는 뭐 보러 갔냐면 스리마하 마리아만 Temple 여기로 또 이제 간 거야. 그리고 봐봐라. 아까 관계대명사 배웠지만 이렇게 다 쓰고 나서 쉼표 찍고 which 순서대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계속 좀 이미 대상이 뭔지 이름을 얘기를 했잖아. 그 다음 가본 곳이 요 신전인데 여기는 이제 뭐냐면 which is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죠? Colorful carving 다채로운 조각으로 덮여 있죠? 이 carving 새겨놓은 조각 같은 거고 countless 무수한 힌두교 알지? 어, 힌두의 god and goddesses니까 god 신, 신과 여신들 알겠지? 음, 신과 여신들. 음, 그래서 그걸로 이제 쭉 그 조각으로 쭉 덮여 있었던 거야. 됐어요? 어, 다음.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가본 게 또 캡록시라는 곳에 갔는데 여기는 자, 여기는 또 언제 뭐냐면 계속 동격이야. 계속 동격. 어? 동격인데 여기는 뭐야 이제 The largest Buddhist temple이니까 불교 신전 중에 또 제일 큰 거라는. 이해가죠? 그 다음에 위치는 어디에 위치해 있어요? Suburb가 도시 근교, 교외라 그러죠. 그러니까 조, 조지타운에 약간 교외 쪽에 위치한, 알았지? 네, 그런 이제 그 이제 불교 신전인데 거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가본 거야. 음, 그 다음에 자, it was terrific. it은 가주어죠. 그리고 to부정사가 진주어야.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가주어고 이게 진주어죠. 음. 어, 그래서 다음과 같은 걸 보고 야, 정말 멋졌다. terrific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to see의 목적어가 간접 의문문이야. 요거 전체가. 어떻게 의문사 있죠? 의문부사 있지? 그 다음에 주어. All these different religious temples. 이게 주어지. Coexist가 동사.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서로 다른 종교 신전들이 같은 지역에 공존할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한 지역에 저 응? 불교 신전, 그지? 그 다음에 또 힌두교, 그 다음에 또 이슬람, 응? 이 세 개가 다 있으니까 어, 참 다양하더라 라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이제 삼 일차 때, 삼 일차 때는 이제 Armenian Street야. 거리 이름이 Armenian이야. Armenian Street인데 여기 갔어. 여기 가니까 어, 그 거리가 이제 그렇게 it is called that 그렇게 불리게 된 건 여기서 that은 요 거리 이름을 말하는 거야. 여기. Armenian Street라고 불리게 된 이유는 거기 many Armenian immigrants, 많은 아르메니안 이민자들, 이민 들어온 사람은 immigrant 이렇게 표현해. 이민 나가는 사람은 요 단어를 써. immigrant. 알았지? 요거는 이제 너 출구가 영어로 exit 아니냐. 그러니까 그, 그런 접두사라고 생각하면 돼. 요거는 in에서 나온 접두사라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들어온 사람은 immigrant고 발음은 똑같은데. 알았지? 음, 요건 이민 나간 사람이고. 어쨌든 간에 아르메니아 이민자들이 이 지역에 district가 지역이거든. 십구 세기 여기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름이 Armenian Street가 된 거야. 알았지? 음. 어, 그러나 they did not stay long. 오래 머무르지 않았네. 곧 Chinese traders, 중국 그 상인들이 replaced가 대체하다거든. 그들을 대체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거리를 거리에 그 아르메니아인들을 어, 그 사람들이 이제 떠나고 어, 중국인들이 많이 대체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 있는 건물 있지. 여기 있는 건물들을 보면 상당수가 have unusual appearances, unusual, usual 하지 않은, usual이 보통의 이런 뜻 있잖아. 그러니까 unusual, 좀 특이한 모양새, 음? 외모를 띠고 있는 거야. 외양을 띠고 있는 거야. appearance가 외모 이런 뜻도 있죠. 어, appear to 부정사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아니야? 그런데 한 시제 앞섰으니까 이렇게 씁니다. 거기다가 수동태를 씁니다. 완료 부정사에다가 수동태를 썼죠. 어, they appear, 이거 수동태. They have, they, they appear to have been designed and begun by 이렇게 해가지고 설계되었고 시작되었죠. 그지? 그러니까 아르메니아인들, 유럽인들에 의해서 설계되고 시작이 됐는데, 근데 또 봐봐, decorated and finished by Chinese. 여기 다 여기 to부정사에 걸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시작은 설계와 시작은 유럽인들이 했는데 decorate 장식과 마무리는 누가 했어? 중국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듯 보이더라. 뭐가? 거기 있는 건물들 상당수. 아르메니아에 있는 건물 상당수. 그치? 이해 갔지? 자, although 비록 there were many white buildings, 하얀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그리고 보충 설명으로 그 중에서 일부는 badly, 심하게 in need of paint, 페인트 칠이 필요했는데 이렇게 끊고 됐나? 그런데 there were also 또한 many other buildings, 또 다른 건물들도 있더라.
Painted in yellow, pink, orange and brick red, brick red 이런 색깔로 칠해진. 알았지? 하얀색 건물도 많은데 또 다른 색깔, 노란색, 핑크색, 오렌지색, 그리고 벽돌색, 응? 이런 걸로 칠해진 건물도 꽤 많이 있더라. The colorfulness, 그 다채로움이라든가 and slightly different decorations of the buildings, 건물의 그 약간 서로 조금 조금씩 다른 그 장식들 있지. 이게 다 주어다. Colorfulness하고 decorations가 합쳐서 주어야. 얘네가 주어고 made가 동사. The whole street 이게 목적보. 이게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동사 원형 쓰면 되죠. 거리 전체를 아주 delightful, 어, 즐겁게 보이도록, 유쾌하게 보이도록 만들어야 거지. 지금 Armenian 거리를 설명을 한 거야. 자, 그리고 그 다음에 we, we also, 또한 우리는 이 아르메니아 거리에서 또 뭘 봤냐면은 Penang's famous, 페낭의 유명한 street art. 아까 서두에 나왔던 거리 예술도 보게 된 거지. 이게 Armenia Street에서도 봤고 또 더 나오네. Armenia Street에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어디가 나와? Cannon Street. 이 근방에 있는 곳인데 근방에 있던 Cannon Street에서 또 더 많이 봤다 그러네. 됐어요? I was amazed. Amazed가 놀라게 하다잖아. I was amazed by the diverse styles of murals. 다양한 스타일의 mural, 벽화. 어? 거리에 참 벽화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여기에 참 놀랬다. Some of them, 일부 그림들을 보니까 일부 벽화들은 are quite realistic. 되게 realistic하게 어? 비슷하게 그렸는데 반면 다른 것들은 또 그림이 어떠냐면 어, 예술적으로 볼 때 simplified, 되게 단순화되어 있고 또 약간은 추상적인. 우리가 이제 추상화가 보통 단순하게 그리는 거 아니야? 점 하나 찍어놓고 이게 뭐다 이렇게 하는 게 추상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쨌든 리얼하게 그린 것도 있고 추상화처럼 단순화시켜서 그린 것도 있고 또 a few, 또 일부 그림들은 combine이 합쳐놓다잖아. Actual things such as a bicycle or a cart. 봐봐라. 자전거나 카트 같은 그런 실제 물건을 뭐랑 합쳤어요? With paintings on, on the wall. 벽 속에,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랑 합쳐놓은 거야. 이해가? 그러니까 실제 자전거를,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사람을 그려놓고 밑에다 자전거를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이해가지? 응. I was also surprised to learn. 또 나는 다음과 같은 걸 알게 돼서 놀랬어. 응? 아, 여기 보니까 알게 된 내용이 not only but also 하고 여기 by by. 그죠? 그래서 어, 요 작품들이 these works of art, 이 작품들이 were created, 만들어졌는데 not only by local people, 현지인들에 의해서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 됐, 됐어요? But also by artists from all parts of the world. 전 세계 모든 지역 출신의 예술가들이 와서 그 사람들이 그려놨다는 것을 알고 놀랬다는 거지.
A famous mural. 이건 이제 동격이라고 보면 되죠. 유명한 벽화 중에는 벽화 그림을 보면은 자, 두 소년이 자전거 타고 있는 그림이 있는 거야. 그 벽화를 보면 이게 was created, 만들어졌죠. 유명한 아티스트 이름은 어니스트 자카레빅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예술가가 또 만든 거지. 어, 예술작품을 세알릴 때 한 점, 두 점 세알리죠. Piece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my, my favorite piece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들은 were the murals of a very large cat, 아주 큰 고양이 있는 벽화, and, the, and another painting of two cute little owl. 그래서 두 마리의 귀여운 작은 부엉이가 있는, 어? 올빼미가 있는 그런 그림들. 그 그림을 이제 내가 좋아한다는 거죠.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여행 마지막 날, on the last day of our trip. 마지막 날은 우리가 이제 어디를 갔냐면 The Little Penang Street Market, 이제 시장에 가봤네, 시장에. 그죠? 음, 길거리 시장에 가봤는데, 동격이죠, 이것도. A street market이니까 동격이죠. 이 길거리 시장은 that is held. 이 주어고 동사잖아. 우리가 저 hold라는 단어 있잖아. Hold가 어떤 그 뭐 hold a party, 또 hold a meeting 이렇게 행사 따위를 열 때 이 단어를 많이 써. 그러니까 수동태로 쓸 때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이게 on the last Sunday of each month니까 매달 마지막 일요일 날 열리는 거야. 알았죠? 매달 마지막 일요일 날 열리는 그 street market이 이제 The Little Penang Street Market인데 여기 이제 가본 거지. 그리고 it was one of the reasons. 그게 또 어, 이유 중에 하나라 그랬고 우리가 결정한 이유래. To take this trip near the end of January. 이번 여행을 일월 말에 이 하기로 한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 매월 마지막 일요일 날 시작 장이 열리니까 그 맞춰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야. The Little Penang Street Market. 이 시장은 is known as가 뭐뭐로 알려져 있다지. 그래서 the best place, 제일 좋은 곳이래. To see local craft. 현지의 craft, 공예품 같은 거 보기 되게 좋은 날이고. 됐죠? 그리고 끊고 이렇게 끊고 또한 그날 그 시장은 it was full of, it really was full of. 뭐가 가득 차 있어요? Beautiful ethnic goods. Ethnic 하면 민족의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거기 토착 지역에 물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야. 됐어? 그 물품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죠. 옷도 있고 신발도 있고 어? 나무로 새긴 조각들도 있고 woven, woven은 이제 꿰매는 거거든. 그러니까 잘 엮은 바스켓 바구니도 있고 어? And much more 그런 것들이 이제 장터에 나와 있는 거지. 어, 분위기가 the atmosphere was so that so lively and exciting, 아주 활기차고 이렇게 신나서 신나는 분위기라. That 이하는 결과의 부사절이죠. So that 구문이니까. 그럼 결과의 부사절이지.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그래서 the entire event, 전체 이벤트의 느낌이 마치 like a small festival, 축제 같은 느낌. 시장보다는 이게 이게 more than 이렇게 비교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시장보다는 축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다는 거죠. 우리 부모님도 my parents bought a small wooden sculpture of a monkey야. 원숭이 조각을 하나 샀네. 나무로 새겨놓은 거. 그리고 seller가 설명하기를 it was 그 원숭이 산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어? 그 조각품이 it was traditional artwork, 전통 작품인데 made by the Orang Asli, 이 사람이 만든 거래. 응? 응. 여기 사람들이 만든 거고 요거는 동격이야 또. 응? The, the inhabitants who have lived in Malaysia longer than anyone else니까 말레이시아 지역이 제일 오래된 오래 산 주민들이래. 이 오랑, 응? The Orang Asli가. 됐어요? 네, 거기 주민들이 만든 거래. Uh, after having lunch at the food store, 뭐 음식 가판대죠, 가판대. 응? 노점이라고 번역돼 있지. 오케이. 우리로 치면 떡볶이 파는 데 그런 데 있잖아, 길거리에서. 이제 저 그런 데서 이제 점심 먹고 나서 we left for the airport, 공항으로 이제 떠난 거죠. 됐나? 마지막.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끝났으니까 집에 와야지 뭐. On our way home. 집에 오는 중에 on 소유격 어? 이렇게 쓰면 on 소유격 way 장소 쓰면 어디로 가는 도중에라는 뜻이거든. 알았죠? 어, 그래서 집에 오는 길에 I thought, 나는 생각했죠. 말레이시아하고 코리아하고 have more in common. 공통점이 더 많구나. 뭐보다? Than I had originally imagined. 내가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상상했던 것보다 우리나라랑 유사점이 좀 많다. Like Korea, 한국처럼 말레이시아도 was occupied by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게 점유당한 적이 있죠. 그 점유를 당했으나 overcame, 극복을 했죠. This tragic history, 이 비극적 역사를 극복해서 to achieve가 달성하다죠. Economic and cultural development, 경제 발전, 문화 발전을 이뤄냈다는 거죠. 어, I was deeply impressed by. 그리고 또 뭐에 감명을 받았냐면 how 어떻게 the Malaysians, 말레이시아인들이 had, have embraced. Embrace가 수용하다 아니야? 껴안다, 포옹하다는 뜻이거든. 그 다양성을 수용을 했는지 또 how가 두 개 나왔네. 두 번째는 또 it has made these cultures richer. 그래가지고 다양성을 수용해서 문화를 굉장히 더 풍성하게 만들었어. 이걸 어떻게 이렇게 했는가? 이 두 가지 사항이 굉장히 어, 감동을 좀 받았다. 우리나라 역시 Korea is also becoming an increasingly diverse country죠. 다문화 사회로 가고 있죠, 점점.
The trip to Penang, 페낭으로의 여행은 makes me, 나로 하여금 wonder, 궁금하게 만들죠. What Seoul will be like in the future. 우리 서울은 나중에 어떤 모습을 가지게 될까? 응? 궁금하게 만든다. 오케이? 음, 이렇게 해서 어, 기행문이죠. 음, 짧은 기행문 본 거야. 어, 뭐 얘기했지만 영어 일 지문도 되게 쉬워요. 예, 그래서 교과서 지문은 내용 위주로 익히고 일부 좀 구문 저기 한 것만, 응? 연습을 좀 해보면 돼. 워크북으로. 알았지? 음.